문화재구역 입장료 징수를 봉이 김선달로 지칭하며 불교계를 비하했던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조계종 총무원 사과 방문을 시도했다가 문 앞에서 거부당했습니다. 조계종은 문화유산에 대하는 정치인의 그릇된 인식과 진정성 없는 모습을 바로잡기 위해 파사현정의 기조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문화재보호법에 의해 정당한 입장료를 받는 불교계를 봉이 김선달로 지칭하며 비하했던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 다소 상기된 얼굴로 조계종 총무원을 방문해 사과의 뜻을 전하려 했지만
심려를 끼쳐드려서 송구스럽습니다. 오늘 좀 사과를 좀 드리러 왔는데 좀 허락하여 주십시오.
조계종은 응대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정 의원은 문제가 된 지난달 5일 국정감사 발언 후 불교계의 격앙된 여론을 줄곧 외면해왔지만 최근 불교계 대응 수위가 높아지자 입장을 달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발언 후 51일 만에 찾아온 정 의원에 대해 조계종단은 명확한 거부 입장을 보였습니다.
저희가 지금 사과 받을 수 있는 또 입장이 아니고 여러 차례 사과 방문에 관해서 지금 상황이 여러모로 좋지가 않으니 다음으로 좀 해달라고 또 말씀을 드렸는데 굳이 오늘 와 보셔가지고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정 의원은 조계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채 일주문 밖 거리에 서서 출신 고등학교까지 언급하며 애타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저도 이제 불교고등학교 출신으로 부처님께 좀 삼배라도 좀 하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끝내 거절을 당하고 돌아서는 정 의원을 붙잡은 사람은 함께 자리한 민주당 동료 의원들이었습니다.
사과를 하러 오셨으니까
합장하고 담배를 하시죠.
합장을 하든 그렇게 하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담배만 하시죠. 예. 네.
정청래 의원과 유정주, 이수진 의원 등은 일주문 밖에서 합장 반배로 마지막 예를 갖춘 뒤 조계종 총무원 방문 시도 10분 만에 차를 타고 떠났습니다. 정 의원은 어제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표현상 과했던 부분에 대해 불교계와 스님들에게 심심한 유감을 표하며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화재보호법 개정안을 발의해 국가가 문화재 관리비를 지원할 수 있는 근거 조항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정 의원 발언의 파장이 커지자 송영길 민주당 대표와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가 불교계에 사과했지만 대리 사과는 오히려 논란을 키웠습니다. 조계종은 최근 전국 교구본사를 비롯한 문화재 구역 입장료 징수 사찰들을 중심으로 정청래 의원 사퇴를 촉구하는 현수막을 일제히 내걸었습니다.
조계종은 내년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유구한 문화유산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 전통문화 정책의 근본적 변화와 정치인들의 인식 개선을 촉구하는 파사 현정의 대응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조계종 총무원에서 BBS 뉴스 정용석입니다.